안녕하세요. 식약보감 구독자 여러분, 식약보감의 김선화입니다. 오늘은 최 원장님이랑 일정이 맞지 않아서 저 혼자 진행을 할 뻔 했는데요. 어, 아무래도 저 혼자는 좀 쓸쓸하고 또 여러분들도 지루하실 것 같아서 제가 뉴페이스 한 분을 모셨습니다. 식약처에 들어오신 지 딱 일 년 됐다고 하시는데요. 그럼 어, 신입 공무원인 손영기 선생님을 맞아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이 년차 공무원 손영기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와, 선생님 진짜 반갑습니다. 아, 네. 그런데 어떤 일로 우리 식약보감을 찾아오셨나요?
아, 사실 제가 식약보감의 엄청난 광팬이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냐 하면 어, 김선아 선생님을 만나뵈면은 사인을 한번 부탁을 드리고 싶었는데, 네.
<laughs> 사인이요? 아유, 제가 뭐라고 또 사인. 그럼 어, 여기다 하면 되나요?
아니,
<laughs> 아유, 선생님 농담하지 마시고요. 어, 진짜로 우리 프로그램을 찾아오신 이유가 뭘까요?
아, 사실 제가 식약처를 다닌다고 하니까 어, 그런 말들을 많이 들어요. 어, 건강기능식품은 어떤 게 좋으냐? 또 어, 식약처에 다니니까 어, 너 약이 많겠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듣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이제 약 복용법에 관한 내용이거든요.
네, 어, 저 역시도 이제 많이 들어봤던 그런 질문인 것 같은데요. 역시 여기 오신 이유는 다 이유가 있군요. <laughs> 저는 이제 한약 생약을 담당하는 연구사니까요. 어, 오늘은 이제 한약 생약 제제를 기준으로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것들을 포함해서 어, 의약품의 그런 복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네, 그럼 오늘의 특별 게스트이자 어, 프로 질문러 손영기 선생님과 함께 어, 한약 생약 제제의 올바른 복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식약보감 지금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네, 그래서 이 프로 질문러 손영기 쌤, 그래서 궁금하신 게 어떤 거라고요?
아, 얼마 전에 막 여덟 살이 된 딸을 키우는 아는 누나에게서 전화가 온 적이 있어요. 그 누나가 이제 전화가 와서 어, 딸에게 감기약을 먹이려고 약 복용법을 이렇게 보니까 어, 어, 일곱 살이랑 여덟 살이랑 복용량이 다른데? 어, 어떻게 먹여야 되지? 라고 묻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 여덟 살이니까 여덟 살에 맞춰서 먹이면 되지 않겠냐라고 말을 했었는데 제가 바르게 얘기를 한 게 맞나요?
아, 우선 답부터 드리자면 틀리셨습니다. <laughs> 먼저 이제 소화제 일반 의약품을 같이 한번 보시면요. 네. 요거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보통 이제 용법 용량이 연령에 따라서 투여하는 용량이 정해져 있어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오에서 칠 세는 삼 점 오 밀리리터, 그 다음에 팔에서 십 세는 오 밀리리터를 먹이로 되어 있는데요.
아, 그렇네요.
그런데 말씀하신 그 아는 누나분의 따님의 나이는 여덟 살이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태어나자마자 한 살을 먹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만 일곱 살일 거예요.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용법 용량에 일반적으로 표시한 요 나이는 일반적으로 만 나이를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여덟 살에서 열 살의 복용량을 먹는 게 아니라 다섯 살에서 일곱 살 사이에, 그러니까 삼 점 오 밀리리터의 복용량을 먹여야 되는 거예요.
아유, 만 나이를 기준으로 하는군요. 이 기준을 잘못 이해를 하고 약을 먹일 수가 있으니까 주의할 필요가 있겠네요. 어, 그런데 저기 선아쌤, 어, 여기 용량에도 나와 있지만은 이 이 세라는 기준은 어떻게 정하는 건가요? 뭐 몇 살부터 영아인 거고 또 몇 살 위부터는 어린이인 건가요?
음, 네. 굉장히 좋은 질문인데요. 네, 저희 식약처는 의약품 국제 기준인 의약품 국제조화회의, 그러니까 아이씨에이치의 기준을 따르고 있습니다. 네, 이에 따르면 우리나라 의약품의 연령 기준은 먼저 신생아부터 이야기를 해보자면 출생 후부터 이십팔 일 미만까지는 이제 신생아라고 보고요. 이십팔 일 이상부터 이십사 개월 미만은 영아, 그 다음에 이십사 개월 이상부터 만 십이 세 미만까지는 어린이로 보고 있고요. 그다음 만 십이 세 이상부터 만 십구 세까지는 청소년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추가로 이제 고령자 또는 이제 노인분들 같은 경우는 만 육십오 세 이상을 기준으로 하고 있으니, 네, 용법 용량 기준도 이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 어린이를 키우는 집에서는요, 의약품 용법 용량에 쓰이는 나이에 대한 기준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해를 하고 약을 먹일 필요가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특히 이제 소아 같은 경우는 그 생리적인 특징이 성인과는 다르기 때문에 약물의 뭔가 흡수, 분포, 대사, 그리고 배설까지 등의 변화가 크기 때문에, 어, 약을 복용하실 때는 특히 더 주의를 하셔야 되죠.
그렇군요. 어, 저기 선아쌤, 물론 말씀하셨던 양약 같은 경우에도 그렇지만 한방에 쓰이는 약도 어, 특정 성분에 대해서는 부작용이라든지 아니면 주의사항이라는 게 있을 수가 있잖아요. 어, 어떤 약을 이렇게 좀 주의를 해서 먹어야 될까요?
네, 먼저 여성 갱년기 질환에 많이 쓰는 이런 서양 승마 제제 같은 경우는요, 어, 복용 시 간질환이 의심되는 평상시보다 더 피곤하다는 그런 피로를 느낀다거나 아니면 황달, 아니면 뭐 구역, 구토 등의 증상이 나타날 때는 의사, 한의사, 약사, 한약사 등 전문가들의, 어, 와 꼭 상담을 하셔야 됩니다.
어, 제품에 동봉된 사용상의 주의사항을 보시면 관련된 주의 문구를 확인할 수 있으세요.
아, 그렇군요. 우리 갱년기로 접어드신 어머님들이 이런 약을 먹을 때는 어, 이런 거를 주의를 해서 먹을 필요가 있겠네요. 어, 그러면 선아쌤, 마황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거를 주의해야 될까요?
네, 식약보감에서 저희가 마황은 몇 번 다뤘었는데요. 어, 감기약, 그 다음에 또 어, 다이어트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마황이 많이 쓰이는데요. 이럴 경우 복용 후에 불면이나 아니면 빈맥, 그러니까 맥이 너무 빨리 뛴다거나 뭐, 어, 뭐 불면 아니면 잦은 소변 등의 증상 등이 나타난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문가와 꼭 상담 필요합니다.
그렇군요.
그 외에도 감초나 대황 등의 어, 한약재가 함유된 의약품도 어, 마황처럼 이렇게 주의 문구가 적혀 있으니 꼭 확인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주의 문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확인을 할 수가 있을까요?
네, 보통은 이렇게 약의 케이스나 아니면은 처방전에 효능 효과, 그다음에 용법 용량, 그다음에 사용상의 주의사항 같은 것들이 적혀 있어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어, 만약 근데 케이스를 잃어버렸다거나 아니면 사용 설명서 등을 잃어버렸다고 하면 또 확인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죠. 보통은 이런 거 이렇게 보다가 이 뭐야 이거? 어, 이런 버리잖아요. 어, 혹시 이런 걸 버렸을 때 어떻게 확인이 가능할까요? 약국에 직접 전화를 하면은 친절하게 알려주실까요?
네, 물론 그렇게도 알 수 있지만 집에서도 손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의약품 안전나라에 접속을 하셔서 이제 확인을 해보는 방법이에요. 피씨 화면뿐만 아니라 핸드폰에서도 이제 접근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 손쉽게 집에서도 이렇게 검색이 편리하게 가능하니까, 오, 이거 지인들한테 얼른 알려줘야 되겠는데요.
네, 네, 저랑 한번 보실까요? 먼저 이렇게 다음이나 네이버 등의 포털에서 의약품 안전나라를 검색하시면 여기서 이제 통합 검색이 가능해요.
네,
그래서 뭐 시네추라에 대해 검색을 한번 해볼까요? 시네추라. 보시면 이렇게 바로 뭔가 용법 용량이나 아니면 사용상의 주의사항 등에 대해서도 함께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네요. 아까 말씀드렸던 아는 누나한테 얘기를 해야 되겠는데요?
음, 너무 쉽죠?
아우, 완전 간단하네요.
이비에스 방송 같다. <laughs> 네, 오늘은 식약처 새내기 공무원이자 프로 질문러 손영기 선생님과 함께 해봤는데요. 어, 오늘은 올바른 한약 생약 제제 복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몸이 아플 때 이렇게 치료 목적으로 쓰는 약은 뭐 양약이든 한약이든 상관없이 오용 시 큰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다는 점 여러분 다들 알고 계시죠?
알고 계시죠?
<laughs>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약은 전문 의료인의 진료를 받으신 다음에 그리고 약사님의 복약 지도하에 꼭 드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올바른 약 복용을 위해 저희 식약보감과
식약처도
꾸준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식약보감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